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최고의 날. 사도에게 스펙이 있다면 고린도후서 육 장. 어제 열한 시 예배에 설교하는 곳은 서울 엘림교회였다. 개척한 지 구 개월이 된다고 한다. 어느 성도님이 당신의 회사를 주일에만 사용하도록 빌려주셨다고 한다. 백 평이 좀 넘는 사무실 공간이었는데 성도님들은 젊은 부부들이 많았다. 내가 설교를 마친 후에 김창도 담임 목사님이 나오셔서 이런저런 광고를 하시는데 당신이 얼마나 이 교회를 사랑하면서 섬기는지 너무나 행복하다는 말씀을 계속 하신다. 담임 목사로서의 의무로 사랑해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너무나 더 섬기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다고 하신다. 그러면서 당신은 매주가 이것이 마지막 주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하는 목회가 힘들어서가 아니라 너무 행복해서 이렇게 이 주가 행복하게 마지막 주가 되고 싶을 정도로 개척 목회하는 것이 감사하고 그리고 행복하다고 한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 누구에게도 불평도 없다고 하신다. 내가 교회에 오는 주소 등등 카톡으로 미리 문자 소통을 했는데 매주 금요일 기도원에 올라가셔서 주일 설교를 위해 기도하면서 준비한다고 하시니 하시고 주일날 나는 설교 마치고 점심 먹는데 담임 목사님은 점심도 안 드신다. 주일 하루 종일 그렇게 식사도 안 하고 사역을 하는데 주일엔 하루 사역 다 마칠 때까지 식사 안 하셔도 배도 안 고프다고 하신다. 흐흐흐 세상에나. 개척교회 어렵다는 말 많이 하는데 이렇게 행복하게 목회하는 목사님도 있어서 참 보기 좋았다. 나는 그 교회 설교 마치고 한 가족 한 가족 다 기도해드리고 다음 설교할 드림교회로 움직였고 그 교회에서도 역시 예배 마치고 한 명 한 명 기도받겠다는 분들 할 수 있는 한 다 해드리고 어, 집으로 와서 기도받기로 하신 분들이 있어서 부랴부랴 집으로 도착했더니 오후 다섯 시. 저녁 약속에서 잠깐 눈을 붙이고 일어나서 저녁 약속 장소로 이동, 식사 마치고 집에 와서는 전화로 상담. 주일 하루를 다 마치고 나니 몸이 완전 피곤. 그러나 주일날 피곤한 목회자가 어디 나 하나이겠는가? 주일을 말씀 사역자답게 잘 보내서 감사 감사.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Rather, as a servant of God, we commend ourselves in every way, in great endurance, in troubles, hardships, and distresses.
오늘 말씀에서 일꾼으로 자천하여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고린도후서 육 장에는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이겨냈는가를 이야기한다. 어떻게 보면 사도의 스펙, 이렇게 이름할 수 있는 장이 아닌가 한다. 세상 사람들에게 스펙이라 하면 그야말로 자기의 경험 가운데서도 화려한 경험들, 학교, 학위도 최고 학부, 성적은 얼마나 좋았으며 등등등 남들 들으면 와, 부럽다, 좋겠다 이러한 성향을 띠고 있는데 바울 사도가 말하는 스펙은 완전 반대인 것을 알 수가 있다. 그리고 더 감동인 것은 이렇게 힘든 일들을 사도 바울은 자천했다는 것이다. 그러니 스스로 이런 일을 감당하기를 자원했다는 이야기가 된다. 개척교회 하면 다들 힘들다고 한다. 나도 사실 선교사 또 하라고 하면 하겠지만 만약에 나보고 교회를 개척하라고 하면 나는 할까? 물론 선교지에서 교회 개척은 선교 사역 중 하나이니까 당연히 하는 것이지만 나보고 서울이나 미국에서 교회를 개척하라고 하면 나는 할까? 나는 안 할 것 같다. 그리고 나는 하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다. 나는 이렇게 순회 설교 다니는 게 좋다. 흐흐흐. 순회 설교하면서 참으로 많은 교회를 다녔다. 큰 교회, 작은 교회, 문제 있는 교회, 문제 없어 보이는 교회, 성도님들의 반응이 뜨거운 교회, 점잖은 교회 등등등. 교회마다 주님이 함께하는 은혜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내가 만난 교역자님들은 하나같이 훌륭한 사역자님들이었다. 내가 좋은 교회에서만 설교를 했던 것 같다. 흐흐흐. 오늘 바울 사도가 자천하여 받은 사도의 스펙을 보면서 나 참 사역 쉽게 하는구나. 너무 편하게 하는구나. 고생 정말 안 하는구나. 그런 생각 저절로 든다. 나는 사역하면서 힘든 일보다는 사랑받은 일들이 정말 많았다고 하겠다. 그래서 나는 내가 받은 사랑을 나의 사역의 스펙으로 여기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내가 받는 사랑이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사역자로서의 스펙으로는 명함을 내밀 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더더욱 이런 힘든 일들을 자천? 오 주여, 나는 힘든 일 당하는 거 싫다. 흐흐흐. 누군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도님들을 향한 복음을 인한 사랑으로 인하여 이렇게 힘든 일들을 자천하기를 마다 않았다는 이 부분에 마음이 그냥 울컥한다. 사도 바울이 나열한 사역자의 스펙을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하여 표준 새 번역으로 옮겨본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이하로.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참았습니다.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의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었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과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이 없는 사람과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사람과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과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았고 근심하는 사람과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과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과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바울 사도가 성도님들을 향한 사랑에 감수하고자 자진했던 일들을 하나하나를 나열하면서 참으로 부끄러운 나 자신의 민어를 대하게 됩니다. 이렇게 힘든 일들을 마지못해 참은 것이 아니라 자천했다는 그 말씀이 얼마나 마음에 크게 와 닿는지요. 저도 이렇게 이 모든 수고와 힘씀을 자천하게 해주십사 하는 기도는 안 나오고요. 주님, 흐흐흐. 대신에 모두 다 받은 은혜의 분량이 있으니 그 분수를 제가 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성경 구절이 떠올라요. 주님. 사도 바울이 겪은 모든 사랑의 수고를 저도 자천하겠다는 기도는 못 드리지만 그래도 혹여 이런 일을 만나게 되면 바울의 고백을 생각하면서 저도 감사로 잘 이겨내게 해주십사 제 분수에 맞는 기도를 올려드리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번개탄 티비에서 오후 두 시 그리고 오후 일곱 시에 생방송으로 임우현 목사님과 함께 학원 복음화에 대한 토크쇼를 진행하게 됩니다. 게스트로 나오시는 유임근 목사님 그리고 최세로 목사님 모두 함께 하셔서 요즘의 젊은 세대들을 어떻게 복음의 행진으로 동참케 할 수 있는지 그 전략적인 토크쇼에 지혜를 주시고 보시는 모든 시청자들의 마음에 학원 선교의 꿈과 비전과 소망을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임우현 목사님은 어제 포항에서 집회를 마치고 여섯 시간 운전하여 집에 자정에 다 되어서 도착한 것 같은데 젊은 세대의 복음화를 위하여 그야말로 불철주야 쉬지 않고 뛰어다니는 임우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제가 아는 사역자들 외 주님의 일에 불철주야 마음 다하고 목숨 다하고 정성 다하는 많은 사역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사역자들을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또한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더욱 힘이 되고 새 소망이 되고 새 기쁨이 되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늘 또 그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대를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오늘 너는 뭐가 그렇게 답답하니? 무엇이 그렇게 깝깝하니? 무엇이 그렇게 섭섭하니? 에, 그러면 안 되지. 어, 사도 바울 자천하여서 성도들을 향한 사랑 때문에 다 이겨냈듯이 내가 너에게 그렇게 하라는 말 안 한다 할지라도 너도 좀 참아줄 수 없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그대에게는 또 다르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요. 조금 참아줄 수 있겠니? 조금 더 참아줄 수 있겠니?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아, 제가 그 열 번째 책을 쓰긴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 사실 시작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제목, 책도 쓰기 전에 제목은 어, 아직까지 뭐 이것도 확정 안 될 수 있죠. 또 바뀔 수도 있겠지만요. 어, 남아줄 수 있겠니? 그 자리에 남아줄 수 있겠니? 예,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시고 하는 모든 일, 하나님의 하는 일, 하나님의 일들, 사역이라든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그 자리에 남아있어 주면 안 되겠니? 라는 그러한 어, 말씀 주시는 것 같아서 어, 그거를 책으로 한번 써볼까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요. 사랑하는 그대여, 그 자리에 남아있는 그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힘이 들어도 조금 더 견뎌주시고 억울하더라도 조금 더 견뎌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참아낼 수 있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